아저씨, 영화 소주전쟁이 개봉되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소주 모양의 옷을 입어보았어요.
어머, 귀엽구나.
아저씨 웃는 얼굴 오랜만에 보네요.
그러니 겉으로는 안 웃어도 속으로는 매일 웃고 있단다.
아저씨, 어른들은 왜 소주를 마시는 거예요? 소주 맛있어요?
소주는 맛있진 않아.
근데 왜 먹어요?
왜 먹냐면 소주는 마시면 어른의 성숙도가 떨어지면서 기분이 좋게 올라간단다. 그때 표현으로 취한다라고 말들을 많이 해. 하지만 많이 마시게 되면 정신이 오락가락해지면서 잘못하면 실수를 할 수도 있게 된단다. 그래서 조금만 마셔야 돼.
아저씨도 소주 조금만 마셔요.
알았어.